뭐야, 도네이션 왔어? 아, 길어서 안 읽은 거구나. 삶의 마지막. 에... 노력이 없다고요? 되게 잘 그렸는데? 삶의 마지막인데? 당신의 삶의 마지막을 장식할수록 제 삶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도 있어요. 예. 삶의 마지막이 왜 자살이냐고요? 더 이상 흥미가 없기 때문에. 현재야, 나 이 게임 얼마나 했어 근데 지금? 어? 음... 우울하다고? 정답입니다. 아래 의자가 있어야 완성이라고? 아, 네, 그러면은 이 게임 몇 가지 해두고 다른 게임 합시다. 오늘은 유튜브에 올릴 게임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게임 하죠. 다음 게임. 자.